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친구들 생각하면서 한 주간 잘 보냈어요. 저번 주에도 많은 친구들이 퀴즈에 참여해 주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보내준 친구들이 많았답니다. 이번 주도 전도사님 기대할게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려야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주일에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찬양 드릴게요. 주를 기억해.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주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과 부모님께 감사드리는 주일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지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은혜로 풍성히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두려워하나요? 신뢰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그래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여러분은 한밤중에 밖에 태풍이 아주 심하게 불 때에 집에 혼자 있었던 적이 있나요? 그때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혼자 집에 있는데 태풍이 심하게 불어요. 센 바람에 창문이 깨지면 어떡하지? 우리 집으로 나무가 쓰러지면 어떡해? 근데 엄마와 아빠는 왜 아직 오시지 않는 거야? 그래, 사고가 났을지 몰라. 천둥번개가 치면 어떡하지? 저쪽에서 나는 소리는 뭐야? 그럴 때 혼자 있는 것은 정말 싫어. 오, 무서워 죽겠어. 우리 친구들이 이런 두려운 마음이 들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아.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돌보시고 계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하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무섭고 두려운 순간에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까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요. 그런데도 우리가 두려울 때가 있죠. 그럼 이 두려움이란 어떤 것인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두려움이란 나쁜 일이 꼭 일어날 것 같다고 느끼는 마음이에요. 이런 마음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요. 첫 번째로 두려운 마음이 들 때에 엄마와 아빠가 심하게 다투실 때에 우리 친구들은 두려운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왜일까요? 엄마 아빠가 심하게 다투시다가 혹시 이혼하는 건 아닐까? 그렇다면 나는 엄마와 아빠 중에 누구랑 살아야 하지 하고 두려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비행기를 타고 아주 높이 올라갈 때에 우리 친구들은 이 비행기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밤에 혼자 집을 지키고 있는데 도둑이 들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족 모두가 휴가를 맞아서 이렇게 캠핑을 갔는데 텐트에 잠을 자고 있어요. 모두가 잠들고 우리 친구 혼자 깨어 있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주 큰 개를 볼 때에 저 개가 나를 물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려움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잊기 때문에 일어나는 잘못된 태도예요. 또 두려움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신다는 것을 신뢰하지 않을 때, 믿지 않을 때 생겨나는 마음이에요. 두려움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요. 그러한 행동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다른 친구들에게 보여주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두려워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살펴볼게요. 어느 날 해가 질 때쯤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배에 탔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너무너무 피곤했어요. 왜냐하면 조금 전까지 모여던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셨고 그 사람들이 가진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어요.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셨나요? 그래요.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고 또 배고파하는 수많은 사람들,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그리고 죽은 사람도 살리셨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때로는 피곤하셨던 거예요. 이것처럼 여러분도 태풍 경보 가운데 심하게 바람이 불고 파도가 높을 때 여러분은 잠을 평안하게 잘 잘 수가 있나요? 우리는 그럴 때 몹시 두려워서 잠이 안 오겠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아주 편안하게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바람이 위아래로 앞뒤로 점점 세차게 불었어요. 파도가 심해서 배 안에 물이 가득 찼어요. 이런 가운데 제자들은 어찌할 줄을 몰랐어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계속 주무시고만 계셨어요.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너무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말했어요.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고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하시며 강풍이 몰아치는 바람과 바다에게 말씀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즉시
바람이 잠잠하고 파도가 잔잔해졌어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이 잠잠하고 평안해졌어요. 제자들은 이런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신데도 불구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려워하는 것은 잘못된 태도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우세요. 두려움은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적인 사탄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두려워할 때 사탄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왕따 당하고 괴롭힘 당하는데도 하나님은 여기에 있지 않아 하고 사탄이 속삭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몸이 아파서 누워있고 힘들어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지 않아. 나는 언제나 혼자야 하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또 조금 전처럼 태풍이 불고 폭풍우가 칠 때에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다스리지 않아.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도 이런 상황을 모르실 거야 하고 생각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다 사탄의 속임수이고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46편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모든 순간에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예수님께 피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갖기 원하세요. 그래서 정말 이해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 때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할 것 첫 번째부터 한번 나눠보도록 해요. 자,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누구에게 말해야 돼요? 하나님께 말씀드려야 돼요. 여러분이 두려울 때에 여러분이 어떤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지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저 지금 혼자 있어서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요. 혹은 부모님이 싸우셔서 너무너무 두려워요 라고 말씀드리세요. 여러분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알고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두려워하고 있는 이 상황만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친구도 어떤 분이죠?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우리 친구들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두려운 상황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을 암송해야 될까요? 그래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암송하고 기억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 언제나 나를 돌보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려움을 주님께 말씀드리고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 여러분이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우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첫 번째로 찾아야 돼요. 뭘 찾아야 될까요? 그래요. 두려워하고 있는 것. 우리 친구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야 돼요. 비행기를 탈 때에 나에게 두려운 마음이 있다. 아니면 태풍이 불 때에 나에게 두려운 마음이 있다. 아니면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두려운 마음이 있다. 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찾아야 되겠죠. 두 번째로 생각해야 돼요. 뭘 생각해야 될까요? 그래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사야 41장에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극복해야 돼요. 이 말씀을 암송하고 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두려운 모든 순간을 말씀으로 극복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떤 두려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찬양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럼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할게요. 친구들 다 같이 손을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때때로 어려운 일을 만나면 너무 힘들어하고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도우신다는 것을 믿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기도하며 염려 대신 찬양과 감사로 영광 돌리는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광고 드릴게요.
첫 번째 광고예요. 모든 학년 등교하면 초등부 예배도 교회에서 드릴 거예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학년별로 이렇게 조금씩 등교를 하고 있지만 전체 학생이 등교하게 되면 초등부 예배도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교회에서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예요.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듣고 성경 퀴즈가 나갈 거예요. 전번 주에는 우리 은기 친구가 성경 퀴즈의 정답을 정확하게 잘 보내주어서 많은 친구들이 보내주었지만 은기 친구가 추천되었어요. 그래서 은기 친구가 치킨 선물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또 은기뿐만 아니라 새로운 친구들, 우리 지안이와 또 서윤이 친구가 부모님이 교회에 다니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유튜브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이렇게 성경 퀴즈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어서 선물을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축하해 주세요. 다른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듣고 성경 퀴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를 바래요. 그리고 세 번째예요. 유튜브 예배 후에 인증샷 보내라고 계속해서 광고가 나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인증샷 보내주는 친구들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안 보내주는 친구들 또 이렇게 한두 명씩 있어요. 예배를 드렸다면 꼭 인증샷을 보내서 출석이 인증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도와주세요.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 또 퀴즈 나가야 되겠죠. 첫 번째 퀴즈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깨우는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빈칸을 채우세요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땡땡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땡땡땡땡 되거늘. 마태복음 8장 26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그것이 기억 안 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8장 26절을 찾아본다면 이 답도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퀴즈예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것을 통해 제자들에게 무엇을 알려주시려고 했을까요? 모두 고르세요 하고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 두 번째, 예수님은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분. 세 번째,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을까요? 여기에 답은 모두 고르라는 말은 답이 여러 개 있다는 말이에요.
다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될 수도 있겠죠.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서 정답을 골라보세요. 세 번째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두려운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 친구들은 두려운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두 글자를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특권이에요. 이걸 하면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해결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이것을 했을 때에 하나님은 yes, no, wait이라고 응답하세요. 그래요. 그래 알았어 하고 또 하나님 그것은 안 돼. 조금만 기다려 하고 세 가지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힌트 줬죠? 매일매일 초등부에서 이야기하는 것 기억하면서 이 세 번째 정답도 맞춰서 우리 친구들 담임선생님께, 각반 담임선생님께 퀴즈의 정답을 전번 주처럼 보내주면 좋겠어요. 전부주에 너무 많은 친구들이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어서 전도사님이 고민이 많이 되었어요. 왜요? 누구를 주어야 할까 하고 고민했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도 적극적으로 퀴즈에 참여해 주기를 바래요.
이번 주는 우리 친구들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고 키우시는 부모님께 감사를 실천해 볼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부모님 안마도 해드리고 신발 정리도 하고 방 청소도 하고 또 설거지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부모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효도하는 한 주를 보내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잘 보내고 안녕.